죽지마. 동굴 속에 숨지 마. 기죽지 마. 완벽하게 안 살아도 돼. 거울 앞에서 그렇게 울지 마. 흔들리는 것들이 예뻐. 그러니까 흔들리면 흔들리게 두자. 아님 춤을 춘다고 생각하자. 눈앞이 깜깜해져서 아무것도 안 보일 땐 우린 그냥 멋진 선글라스 낀 거야. 무지개는 굽어야 무지개고 늘 비가 온 뒤에 떠. 우린 그냥 좀 지친 거야. 알아. <laughs> 모두 아픔에 대해서 아는 척을 하지. 근데 그런데도 사는 척을 하래. <laughs> 행복한 꿈 꾸라고 말하고 다들 자는 척을 해. <laughs> 작은 방에 아무리 두꺼운 커튼 쳐도 무책임한 희망을 주고 그 빛을 억지로 들이미는데 사람들은 몰라. 웅크린 우린 개미같이 하찮고 그걸 안쓰러워하는 사람들의 시선은 돋보기 같아서 그 빛이 우릴 지져서 죽인다는 걸. 가장 조용한 사람들의 머릿속이 가장 시끄러운 걸 사람들은 몰라. 야, 희망 주지 마. 일으켜 세우지도 마. 그냥 다시 싸우게 하지 마. 나 그냥 이제 그냥 자고 싶어. 푹 자고 싶어. 깨우지 마. 아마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. 근데 뭐 그런 거 모르겠고. <laughs> 죽지 마. 오늘은 죽지 마. 끝을 낼 수 있다는 게 죽을 용기를 낼 만큼 용감한 건지 살 용기가 없는 겁쟁인 건지 모르겠지만 그걸 알 때까지는 죽지 말자. 행복이 내 숨바꼭질 같잖아. 골목 모퉁이, 방구석, 책상 뒤쪽, 침대 밑에 아무리 뒤져도 안 보였잖아. 영원히 우린 술래라고 느꼈지.
집에 들어가기 직전에 현관 앞에서 망설이고 서성이고 그러던 우리 발자국이 찍혔다면 그건 엄청 어지러운 살해 현장 같았겠지. 내일이 왔을 때 너가 아직도 여기 있을 거라는 걸 못 믿겠으면, 너가 널 못 믿겠으면 내가 널 믿을게. 아무리 사소하더라도 내가 계속 살아야 될 이유를 말해볼게. 뭐, 나 뭐, 뭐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똑같은 사람으로서 그냥 저 거지 같은 에스엔에스들 온통 막 행복해 보이는 사진들 속에 우울한 우리 죽지 마. 뻔한 말이라도 들어. 야, 들어. <laughs> 아무것도 아니야. 지나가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. 여기 있는 사람들 백 년 뒤면 다 사라져. 저 이상한 소문들도 막 세상에 있는 부자들도 빈자들도 새도 꽃도 그리고 너도 나도 사라져. 그러니까 한 시간만 더 살아보자. 건조기 돌리면 한 시간 금방 가. 한 시간 지나면 건조기에서 갓 나온 빨래 냄새 그거 맡으면서 힘내자. 그렇게 하루 더 살자. 하루 더 살면 쿠팡에서 <laughs> 제일 비싼 샴푸 린스 산 다음에 그거 다 써버릴 때까지 <laughs> 집에 오는 길에 현관 바로 앞에서 듣고 있던 노래가 영화처럼 딱 끝날 때까지 그런, 그런 진짜 하찮은 행운이 너한테 한 번쯤 올 때까지 그냥 한 달만 더 살아보자. 그렇게 하루를 더 살고 한 달 더 살면 원래 금방이야. <laughs> 그렇게 우리 오늘 보고 내일 보고 모레 또 보자. 매일매일 오래 보자. <laughs> 그러니까 오늘, 오늘은 죽지 말자.